오 년 안에 비트코인 가격은 또 한 번의 로그 점프를 할 거예요. 지금 일억을 시험을 해서 끝난 것 같거든요. 일억은? 그럼 이제 십억 가는 거죠. 저는 굉장히 이천이십오 년도 흐름이 제가 생각한 이상에 가깝다고 보고 있어요. 이제 크게 오르면 싱크홀이 생기거든요.
네.
푹 꺼집니다. 근데 올해 흐름은 우리가 예상한 것만큼 크게 오르지 않고 있죠. 그리고 alt 투자하신 분들은 막 힘들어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괴로우니까 여러분들은 그때 뭘 하면 되냐? 공부하면 됩니다. 비트코인을 공부하다 보면 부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국제금융의 원리를 알게 되고 왜 나라들이 저렇게 행동하는지도 알게 되는 거죠. 비트코인은 공부한 사람을 빈손으로 돌려보내지 않는다.
어, 몇 가지 질문 좀 더 드리겠습니다. 이제 제도적 쓰나미라는 단어를 좀 쓰셨어요. 이천이십오 년을 시작하시면서 이천이십오 년은 제도적 쓰나미가 되는 해가 될 거다라고 예견을 하셨는데, 어, 실제로 이십오 년 한 해 동안 비트코인 하나만 놓고 보더라도 굉장히 다이나믹했습니다. 막 올랐다 내렸다 뿐만 아니라 그냥 제도적인 것도 많이 좀 이슈가 있었던 것 같은데, 제도권에서 이제 진입은 거의 다 마무리 단계? 들어올 사람은 들어오고 이제 국가들 차원에서 이제 좀 확산 중인 것 같아요. 미국은 엄-, 이미 좀 준비를 마친 것 같고, 그리고 최근에 보니까 비트코인 관련된 주식들만 하더라도 예전에는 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나 뭐 로빈후드 정도였는데 이제는 관심 종목 제가 검색해 보니까 미국만 수십 개더라고요. 그리고 걔네들이 지금 날아가고 있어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변동성도 좀 더 커진 것 같기도 하고, 좀 어떻게 보시나요?
아.
계속 뭐 구만 달러를 잘 다지고 있는 중인 건지.
저는 굉장히 이천이십오 년도 흐름이 제가 생각한 이상에 가깝다고 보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크게 오르면 많은 분들이 좋아할 거지만 이제 크게 오르면 싱크홀이 생기거든요.
네.
푹 꺼집니다. 근데 올해 흐름은 우리가 예상한 것만큼 크게 오르지 않고 있죠. 그리고 alt 투자하신 분들은 막 힘들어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만큼 비트코인이 이렇게 막 자극적이지가 않아요.
음.
언제 이렇게 비트코인 순한 맛이 됐지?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잖아요.
요즘 비트코인이 안전자산이라고.
그렇죠. 그래서 그렇죠. 보이지 않는 제도의 힘입니다. 그러니까 뭐 벙커버스터 떨어진 날 십만 달러 저는 깨지는 줄 알았어요.
음. 네. 어, 안 깨졌죠.
안 깨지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휴전이 가까우니까 막 올라가고, 그러니까 아니 비트코인 이렇게까지 성숙했단 말이야 이런 생각을 하는데 역시 제도권은 좀 다르네 이런 느낌을 저는 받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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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부가 제도화되고 있다라고 표현해도 될까요? 비트코인이?
아, 그렇죠. 이제는 제도권의 힘이 더 큰 것 같아요. 개인들보다는.
개인의 고래보다도.
예, 개인들이 크다면 빨리 오르고 빨리 꺼져요. 근데 지금 이게 반감기 주기로 봐도 올해 되게 특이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반감기 치면 지금 불장이 아직 안 온 거예요.
그렇네요.
예.
그럼 오히려 지금은 비트코인의 성숙기라고 봐도 되나요?
이런 식으로 제가 캄보디아의 봉사활동을 젊었을 때 좀 다녔거든요. 지금은 모르겠지만 캄보디아는 내전을 끝나고 나서 인프라가 거의 없어요.
음.
홍수가 나는데 비가 이렇게 오는데 우리가 탄 버스가 어떻게 됐냐면 물에 잠겨요. 이상하잖아요.
음.
옆에 강도 없는데 물이 아래서 올라옵니다.
음.
우리 이런 건 이제 우리나라에서 상상이 안 되는 거예요. 물이 막 하수도에서 넘칠 수 있고 떨어지는 산에서 계곡에서 넘치는 건데 평야거든요.
음. 네.
평야에 이렇게 그 물이 빠지는 게 없기 때문에 땅에서 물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비가 오면.
아.
그래서 그냥 순식간에 버스가 고립이 돼요. 논 한가운데 물이 그냥 쫙 있는 겁니다.
어.
그런 식으로 이제 차오르겠죠. 그게 지금 우리가 목도하고 있는 제도적 쓰나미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이 제도적 쓰나미가 어떻게 될지는 저희 이십일 밀리언에 보시면은 아까도 말씀하신 것처럼 알아야 보이고 인문학을 알아야 또 지정학까지도 다 담겨있는 책이니까 그거 보시면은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비트코인이란 게 제가 오늘 촬영 전에 교수님하고 대화하면서 저희 언제 처음 촬영했지 했을 때 이십이 년도 말 막 이십삼 년도 초 이렇게 얘기하고 있었는데 벌써 이제 삼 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때만 하더라도 어, 그 비트코인을 의심하는 사람과 의심하지 않는 사람으로 좀 나눠졌던 것 같은데 이게 좀 다르게 양극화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비트코인을 의심하는 사람은 없고 믿고 있는데 진짜 믿느냐 아니면 겉핥기식으로 가짜로 믿어서 그냥 이거 주식처럼 바라보느냐. 그러니까 주식은 그렇잖아요. 평생 동행하는 주식은 없고 그냥 오늘 좋았던 거 팔고 내일도 다른 주식이 빠지고, 그래서 그렇게 좀 나눠져 있는 것 같은데, 제가 개인의 투자자 입장에서 가장 궁금한 포인트는, 또 교수님께서는 그거는 몰라도 돼, 그게 포인트가 아니야 라고 했지만 그럼에도 궁금한 거, 쓸모, 비트코인의 쓸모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시면.
네. 네. 비트코인은 우리 같은 사람들한테 쓸모가 없죠. 우리한테 쓸모가 있다면 이제 가격이 올라서 이제 기분 좋은 거? 그리고 파, 그렇죠.
음, 투자 자산으로서의
투자 자산 쓸모 말고는 우리가 당장 뭐 비트코인을 지불하기에는 너무 무겁고 수수료도 비싸고 합니다.
음,
근데 비트코인은 슈퍼 리치들한테 매우 쓸모가 있죠.
음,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가, 어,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 딱 맞아요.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고령화 인플레이션의 시대고요. 또 한편으로는 지정학적 위기의 시대입니다.
음.
뭐 어느 순간부터 계속 전쟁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전쟁, 전쟁과 함께 지금 살고 있어요.
상,
지금은 그 전쟁이 일어나면 비트코인도 같이 떨어지는데 전 세계에 자산이 있는 슈퍼 리치들이 이제 발견합니다. 비트코인.
음,
비트코인은 무게가 없고 그 어디로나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슈퍼 리치들은 하나씩 갖고 싶죠. 적어도 하나씩 갖고 싶을 거예요. 그런데 이천백만 개밖에 없잖아요. 전 세계 슈퍼 리치가 이천백만 명 넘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일반 서민들은 비트코인 하나를 갖는 게 이제 불가능해지고 있는 거죠. 음. 불가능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애써서 영 점 일 개라도 영 점 오 개라도 준비해 놓으시면 슈퍼 리치들이 구할 때 비싼 값을 주고 이제 알밖에 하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나는 슈퍼 리치가 아니니까 상관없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비트코인은 슈퍼 리치들한테 자산을 이동시킬 수 있는 돈이니까요. 여러분들이 고흐의 해바라기에 대해서 검색을 해보세요. 고흐의 해바라기는 오백억 원이거든요. 오백억 원이 될까요? 왜? 보지도 않는데. 고흐의 해바라기를 갖고 가는 사람이 그걸 자기 방에 걸어놓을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음.
못 걸어놓습니다. 누가 오백억짜리를 집에다 걸어놓습니까?
그렇죠.
그거를, 어, 밀폐된 액자에 넣어갖고 그 공기가 늘 유지되고 온도가 유지되는 액자에 넣어서 지하 깊숙이 넣어놓습니다. 그리고 천만 원 들여갖고 위작을 그린 다음에 그걸 걸어놓고 친구들 불러서 파티하면서 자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쓸모없는 거랑 똑같습니다. 고흐의 해바라기도 쓸모없어요. 근데 그 고흐의 해바라기 왜 사냐 하면 그 점유적 자산이라서 슈퍼 리치들한테 꼭 필요합니다.
음.
근데 고흐의 해바라기랑 비트코인을 비교해 보세요. 고흐의 해바라기를 내가 오백억 주고 샀는데 일억 원어치 유동화가 안 되잖아요. 물론 금융을 이용하면 합니다. 이걸 담보로 해서 일억 원 빌릴 수는 있는데 일억 원짜리 쪼개가지고 팔 수는 없잖아요. 근데 비트코인은 오백억이 있으면 천만 원어치를 팔건 일억 원어치를 팔건 나머지 자산에 아무 영향 미치지 않습니다.
그렇죠. 음.
그리고 오백억짜리를 팔려면 오백억 갖고 있는 누군가를 소개를 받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한 명에게 스왑을 해야 되니까.
그렇죠. 근데 비트코인은 그럴 필요가 없는 거죠.
다수에게.
그렇죠. 그래서 슈퍼 리치들이 비트코인의 이 잠재력을 발견해 나가고 있어요. 왜냐하면 여태까지는 가격의 변동성 때문에 슈퍼 리치들한테 벽이 있었는데 슈퍼 리치들이 들어오니까 가격의 변동성이 없어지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슈퍼 리치 눈에 띄는 거예요. 이게 완전히 선순환에 들어갑니다.
음, 완전히 이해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오 년입니다. 이제 언젠가 또 이 영상이 한 오 년 뒤에 또 이렇게 소회를 하면서 또 대화를 나눌 수 있는 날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첫 강의 하셨던 게 이천십사 년도 한양대에서 화폐적 상상과 비트코인의 미래.
미래.
그게 십 년 전입니다, 여러분. 한양대학교에서 비트코인을 발견하신 게 아니고요. 비트코인 강의를 하셨습니다. 이천십사 년도에. 그 십 년의 기간이 지나서 거의 현실화 된 것 같은데, 지금 가볍게 교수님께서 다시 한번 또 상상력과 미래에 대해서 말씀하신다면 어떻게 좀 한 말씀을 나눌 수 있을까요?
그렇죠. 앞으로의 시기에는 더 빨라집니다. 십 년을 기다릴 필요 없을 것 같고요. 그 이유는 달러 스테이블 코인 때문에 그렇습니다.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무지막지한 payment tool이 금융과 이 세계를 혁신하면서 이제 모든 금융은 스마트폰으로 옮겨갈 거고요. 스마트폰이나 스마트워치나 이런 노트북으로 옮겨갈 거고, 이런 노트북으로 옮겨갔을 때 이런 이 유동화가 되는 이런 달러가 마구마구 돌 때 그거를 잡아주는 이제 담보물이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미국 국채고 하나는 비트코인입니다. 둘 다 이제 전자화가 되어 있다라는 게 공통점이고요. 미국 국채도 전자화가 되어 있고 비트코인도 전자화가 되어 있어서 담보로 이 메타버스 세계에서 담보 쓰기가 좋습니다.
음.
문제는 뭐냐면 미국의 국채는 동결이 가능하다는 거죠. 미국에 의해 가지고. 그래서 중국이나 러시아의 부호들은 미국 국채 담보보다는 비트코인 담보를 더 선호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비트코인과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십 년까지 기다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좀 오 년으로 당겨질 거라고 보고, 오 년 안에 비트코인 가격은 또 한 번의 로그 점프를 할 거예요. 비트코인은 이천만 원, 이억 이런 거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아요.
음.
그냥 천만 원, 일억, 십억 이렇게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로그 점프를 하면 지금 일억을 시험을 해서 끝난 것 같거든요.
음.
일억은? 그럼 이제 십억 가는 거죠. 기분 좋죠. 이런만 생각하면.
네. 아마 근데 이 마지막 멘트만 듣고 기분이 좋으시더라도 실제로 이 앞선 십 년을 경험해 보신 분들이라면 이게 얼마나 끔찍한 기간인지 정말 힘든 기간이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아실 것 같은데 그 기간을 이겨내면 사실 그 로그 점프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음.
마지막으로 저희 이십일 밀리언에 통해서 앞으로 이제 시작될 그 로그 점프의 전에 그걸 견딜 수 있는 좀 힘을 기르자라는 멘트 해주시면서 마무리 한번 하면 좋을
네, 여러분들이 로그 점프를 세 번 겪었죠. 왜냐하면 오십만 원에서 오백만 원에서 오천만 원에서 이제 오억을 갈 거잖아요. 저한테는. 근데 그 로그 점프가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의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수면제를 다량 복용하고 한 오 년 동안 잠을 자면 변화 있을 텐데 그럴 방법이 없으니까 그 잊을 수가 없어요.
것 같아요. 음. 네. 눈 뜨고 봐야 되니까 그 변동을.
그, 그렇죠. 그래서 괴로우니까 여러분들은 그때 뭘 하면 되냐면 공부하면 됩니다. 그렇게 공부할 만한 내용이 많아요. 비트코인. 풍성한 세계로 오셔서 비트코인을 공부하다 보면 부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국제금융의 원리를 알게 되고 국제지정학의 기본적 원리를 알게 되고 왜 나라들이 저렇게 행동하는지도 알게 되는 거죠. 좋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제가 언젠가 어떤 책에다 썼는데요. 비트코인은 공부한 사람을 빈손으로 돌려보내지 않는다.
마지막 얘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공부한 사람을 절대 빈손으로 돌려보내지 않는다. 그래서 공부하실 수 있는 저희가 가장 쉬운 방법을 제공해 놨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영상 보시고 함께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책 저희가 너무 잘 만들어 놨으니까요. 교수님의 지혜가 담겨있는 책입니다. 그래서 고정 댓글 링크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네네.
네. 제가 비서가 있었어요. 한 이천십칠 년도에. 제가 이제 이천십칠 년도에 한참 불장일 때 비트코인을 막 얘기하니까 비서가 저보다 한 스무 살 어린데 샀어요, 비트코인을. 그리고 자기 아버지한테도 권하고 오빠한테도 권했는데 비트코인이 폭락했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하는 거예요. 이천십칠 년도에는 계속 올라갔죠. 이게 이천만 원까지.
이천, 이천, 그쵸.
근데 이제 그게 삼백만 원까지 떨어지잖아요. 몇 년 안에.
음, 네네.
근데 그런 와중에 이제 너무 실망하고 너무 힘들어서 가족들이 이 친구를 괴롭힌 거죠. 그때 제가 이 친구한테 공부해라 그랬어요.
음.
그랬더니만 이 친구가 젊은데도 불구하고 공부하면 돈이 됩니까? 라고 저한테. 너무 힘드니까 그렇게 얘기했겠죠.
그쵸.
근데 여러분 지금 생각해 보세요. 그 친구 이제 한 다리 건너서 연결되는데 그 친구 비트코인 하나도 없습니다. 그때 얼마였냐면 떨어져서 오백만 원이었던 거예요. 그러면 공부했으면 지키거나 아니면 늘렸겠죠.
그쵸.
예, 여러분 공부가 당장 여러분들이 뭐 공부한다고 옆에 뭐 아무것도 안 생기는 것 같잖아요. 근데 제가 통계를 보니까 공부하면 부자 됩니다. 비트코인 시대에서.
어, 마지막 멘트 꼭 여러분께서 기억하시고 마음에 새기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교수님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